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겸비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스스로 낮추신 주님을 따라 저희도 잘못된 마음을 비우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드러내고 싶은 자아는 주님의 형상으로 가리워 주옵소서. 높아지고 싶은 생각은 주님의 뜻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포장하고 싶은 삶의 형식은 주님의 신실함으로 대체되게 하옵소서. 거부가 익숙한 저희 고집은 주님의 순종을 닮아 누그러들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간직하며 헌신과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오늘도 치유의 손길로 임하여 주셔서 나아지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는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신앙이 없더라도 신앙 안에 거하면서 치료받게 도와주시고 믿음을 가진 사랑하는 환우들 붙잡아 주셔서 더 굳건히 믿음을 갖고 주님을 의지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지혜 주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삶의 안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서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사람으로, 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자녀들 예수님 떠나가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마음을 굳건히 붙잡아 주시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복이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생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마다 집중하게 하시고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공부하게 도와주셔서 좋은 결실이 맺히게 하옵소서. 진학을 앞둔 자녀들, 시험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또 여러 가지 장래를 생각하면서 시험 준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이끌리심 받아서 공부할 때에 넉넉한 마음으로 공부하게 하시고 두렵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직장과 일, 만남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자녀들, 또 삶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자녀들을 이 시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힘 주시고 하나씩 풀어낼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도 주시고 또 좋은 만남도 허락하여 주셔서 만남 속에서 새로운 열매와 꽃이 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앞길에 환한 빛이 비춰지게 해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좋은 계획들이 계속 세워지게 하시고 넉넉하게 잘 준비해서 복 있는 결실들이 맺혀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의 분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가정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지혜를 덧입혀 주시고 살아가야 할 열정을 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터, 주의 은혜가 있는 일터, 소망이 있는 일터가 되게 하옵소서. 손대고 계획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순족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복 있는 열매가 맺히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원대한 섭리 가운데에서 모든 일터가 승승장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일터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함께 하셔서 잘 극복하게 하시고 이 어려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 앞에 내어 맡기면서 성숙한 신앙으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더 풍성한 열매가 일터 속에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서 모든 역할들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 빛을 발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복을 나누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이 동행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으로 쓰임받는 모든 출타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서로를 존중하는 저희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서로 생각이 다를지라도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잘못된 것은 고쳐나가게 하시고, 불의한 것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시고, 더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올바른 판단을 하는 백성들이 계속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각들, 이 땅을 세워나가는 생각들, 꿈이 있는, 열정이 있는, 그리고 믿음으로 세워지는 생각들이 계속 불일 듯 일어나게 해주셔서 저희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저희 나라에 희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젊은 세대들, 어린 세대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큰 꿈을 갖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희망이 넘치게 해주셔서 우리 대한민국 살아가는 것을 감사히 여기게 하시고 다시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 말씀의 교회, 그리고 사랑의 교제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지혜와 진리를 전해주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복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안정되게 하시고 더 외연이 확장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안정이 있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안정을 누리게 해주셔서 성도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평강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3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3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흰색과 검은색은 색상표에서 정반대의 위치에 있습니다. 만족과 불만은 정반대에 있는 가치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상징적 비유로 표현하자면 불만, 불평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용과 같습니다. 반대로 만족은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와 같습니다. 물론 불만이 우리를 더 발전시킬 때가 있습니다. 불만이 있기에 뭔가 개선하려고 하고 도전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것을 긍정적인 불만이라고 표현합니다. 긍정적 불만은 새로운 결과들을 창출해내고 어떤 일에 갇혀있는 것, 머물려고 하는 것, 안주하려고 하는 것에서 벗어나려는 열정으로 표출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불만은 부정적입니다. 부정적 불만은 언제나 인생의 패배를 가져다 줍니다. 뭘 해도 안 된다. 이것은 이래서 안 되고 이건 저래서 안 되고 끊임없이 이 부정적 불만이 영혼 속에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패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긍정적 만족은 언제나 가능성을 보게 되고 삶의 승리를 이루게 하십니다. 성경은 만족을 하나의 선택이나 미덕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명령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할 열매입니다. 성경 언어로 만족은 자기 삶과 존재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우리가 자부심이 없으면 늘 열패감에 빠져서 어쩔 줄을 몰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만족이 영적인 자부심입니다. 넉넉한 영혼입니다. 이것이 성경 언어로 만족이라는 뜻입니다. 때로는 스스로 유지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주 만족이라는 단어를 자족, 스스로 만족한다라는 이 자족이라는 표현으로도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만족의 특징은 어떤 물건, 조건, 사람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조건이 좋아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기쁨의 상태, 만족의 상태, 이것이 진짜 만족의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만족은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나님께로부터 난다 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깨달을 때 만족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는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내 안에 내 자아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자기 삶이 정말 충만하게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만족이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족이라는 천사를 항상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그 만족이라는 천사를 선물로 계속 나누어 주십니다. 신약성경 당시에 이 삶의 만족을 다른 방법으로 찾으려고 했던 사상이 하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당시 가장 크고 주류를 이루었던 대표적인 사상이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모든 실체를 눈에 보이는 물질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보이고 손에 잡히는 물질이 없으면 존재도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이라는 존재도 무시했고, 보이는 것이 다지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믿을 수 없고 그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주장했습니다. 거기에 한 사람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사는 것, 또는 마음속에 있는 어떤 무절제함, 절제함 없이 그냥 막 자기 하고 싶어 해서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최대한 미뤄야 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대신 절제하고 균형을 이루는 그러한 생각들, 행동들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완전한 무관심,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완전한 무관심에 이르러야 만족이 성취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습니다. 그때 상관없어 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던 일이 잘못돼서 실패했습니다. 그때 상관없어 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심하게 다쳐서 평생 몸이 잘못됐습니다. 이때 상관없어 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비로소 내 안에 만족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처럼 스토아 철학은 인간의 감정과 느낌을 완전히 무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지구상의 철학이 아니라 별나라 철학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고 내 일이 안 되고 내 몸이 아프고 모든 일이 잘못되고 있는데 상관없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스토아 철학은 사람의 마음을 사막으로 만들어 놓고는 그런 상태가 평화다, 안정이다, 그게 진짜 만족이다 가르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주전 200년 전에 시작되었던 스토아 철학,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을 계속 사로잡게 되는데 사람들을 굉장히 헛헛하게, 허무하게 만드는 아주 결정적인 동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이 네로 황제의 스승 세네카가 이 스토아 학파를 완전히 또 한번 발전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세네카를 중심으로 또 한번 스토아가 완전 로마 전역을 휘어잡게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이 스토아 학파 최고의 학자였던 세네카의 제자 네로 황제가 사도 바울을 순교시킵니다. 예수를 믿고 전했다라는 이유로 사도 바울을 죽이면서 네로 황제는 괜찮아, 무슨 문제야, 어차피 저 사람은 죽을 거 아니야, 이러고 넘어갔던 겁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저 사람 제정신 아니다, 미쳤다, 그렇게밖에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만족은 이런 삭막한 상태 아닙니다. 사막으로 만들어 놓고 괜찮아, 다 평안해, 이건 가짜 평안이고 가짜 만족입니다. 만족은 모든 것에 무관심한 상태, 무감각한 상태 아닙니다. 마른 땅에 비가 내려서 대지를 촉촉이 적시듯 겨우내 볼품없던 이 가지가 새싹이 돋아서 풍성한 이파리가 생기고 가을에 열매가 채워지듯이 넉넉한 마음, 따뜻한 마음이 만족입니다. 그래서 이 만족은 오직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다, 성경에 말씀하는 겁니다. 사실 스토아 철학, 세상에서 만족하지 못하니까 이런 엉뚱한 얘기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만 만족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실생활 속에서 필요한 것 굉장히 단순합니다. 음식, 옷, 거주할 수 있는 곳, 이동수단, 내가 쓸 수 있는 돈, 이 정도입니다. 삶에서 이러한 것들이요, 비중이 크다고 생각하면 너무 커져서 채워도 채워도 모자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0평짜리 살던 사람이 20평짜리 살았는데 모자르다 생각하면 200평을 살아도 모자른 겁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감사하지 라고 생각하면 많지 않아도, 넉넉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별 지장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먹고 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둘러싼 이 문화는 자꾸 더 가져야 된다, 더 많이 채워야 한다, 부추깁니다. 이 광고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이것을 가지면 어떨까요? 이게 당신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정도 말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근데 요즘 광고를 보면 이건 당신에게 꼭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 당신 현대인 아닙니다. 당신 이거 있어야 세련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과장해서 선전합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모든 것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사회학자는 요즘 시대 이 소비 문화를 보면서 불만을 일부러 계속 키워놓고는 물건 파는 시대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적으면 적다고 불만족하고, 많으면 더 있어야 된다고 불만족하고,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욕구와 필요는 다릅니다. 욕구는 원하는 것이지만 필요는 실제로 내가 쓸 수 있는 분량입니다. 우리는 필요한 것을 채우면 만족할 줄 알아야 하는데, 필요한 것을 채우고 나면 그때부터 더 큰 욕구를 채우려고 괜한 욕심을 부리다가 덫에 빠지게 됩니다. 당연히 어떤 욕구, 어떤 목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욕구를 가질 때는 올바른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내가 얻어서 어떻게 할 것인지, 무엇에 쓸 것인지, 왜 이것을 원하는지 명쾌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무엇을 채웠어도 사람이 영원히 잘못되지 않습니다. 어느 자리에 올라가도 오히려 그 자리가 그 사람을 더 성숙하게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자리가 됩니다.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목표가 올바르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돼지에게 진주를 주는 일과 똑같은 일을 경험하는 겁니다. 돼지는요, 진주 받고 불평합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먹어? 똑같은 겁니다. 내가 채웠지만 제대로 된 목적, 의도, 목표가 없으면 오히려 내가 채웠던 것이 나를 망치게 하는 그러한 도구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작은 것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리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네가 이렇게 채워줬더니 잘 사용했구나. 네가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활용을 잘했구나. 그래, 그럼 내가 이것도 줄게 하면서 우리에게 또 다른 필요한 것들을 채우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만들게 하십니다. 그래서 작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계속 큰 것을 받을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큰 것을 받아도 망가지지 않고 큰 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유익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만드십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작은 것을 받아도 감사, 큰 것을 받아도 감사, 작은 것은 작은 것대로 올바른 목적을 향해서 사용하면서 만족하고, 큰 것은 큰 것대로 올바른 목표를 향해서 가면서 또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러한 만족과 감사의 인생을 계속 살아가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저희 안에 계셔서 진정한 만족을 누리며 감사로 고백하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소유의 넉넉함에 저희 영혼의 구원이 있지 않음을 주께서 얘기하셨사오니 오늘도 그 말씀 붙잡고 주께서 주시는 작은 것, 큰 것, 소소한 것, 넉넉한 것, 모든 것을 기쁘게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며 만족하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저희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